<clears throat> 백오십삼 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은 <clears throat> 삼백삼십삼보다 크거나 같고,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그럼 뭐라고 놓으면 돼요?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
그치, 그치. 이렇게 놓으면 되죠. <clears throat> 놓으면 되고, 합은 삼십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셋이 더하면 몇 x? 삼 엑스인데 이게 삼십삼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세 자연수 중에서 작은 두 수니까 얘네들이 어, 이 엑스 마이너스 두 수의 합에서 가장 큰 수를 빼면, 가장 큰 수를 x 플러스 일을 빼면은 십보다 어떻다?
이 엑스 마이너스 작아요.
작다. 이렇게. 연립 부등식이네.
네.
그쵸. 그래서 이거 풀면은 그냥 바로 나오잖아. x는 <clears throat> 얼마 이상?
십일.
십일 이상. 요거는 뭐 x 하고 십이. x 값은 그러면 십일 이상 십이 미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x는 무슨 수여야 돼? 자연수여야 되니까 뭐밖에 안 돼? 십일밖에 안 돼. 가장 작은 거는 십.
십.
이렇게. 가장 작은 수가 되니까. 그 다음에 십사 번. 기계 A 한 대로 여섯 시간, 기계 B 한 대로 아홉 시간 걸려서 할 수 있는 작업. 이것도 우리 저기 요새 우리 중일들도 이거 나와. 비슷한 거 나오는데.
톱니바퀴.
<laughs> 응? 톱니바퀴? 아, 톱니바퀴. 톱니바퀴는 안 나오고요. 톱니, 그 저기 그거는 톱니바퀴는 언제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최소 공배수, 최소 공약수 이런 거 할 때 나오는 거 아니야?
초등학교 때. 저거 못해요.
그치? 어, 괜찮아. 이제 안 나와.
맨날 틀렸는데.
<laughs> 안 나오니까. 자, 요거 이런 거 할 때 있잖아.
톱니바퀴 이렇게.
기계, 그러니까 일. 기계 A 한 대로 여섯 시간, B 한 대로 아홉 시간 걸려서 할 수 있는 작업이 있다. 그럼 이 작업을, 작업의 전체, 해야 되는 작업의 전체 양을
X. X. 일. 일.
일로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그거를 일로. 네. 일로. 뭐 십이라 그래도 되고 상관없어, 그거는. 근데 보통 이제 그 전체, 그러니까 이런 거 정리해보면 전체 작업의 뭐야? 양을 일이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기계, 기계 A 한 대 A가 있고 기계에 이제 뭐가 있냐? B가 있는 건데, 자, 기계 A로는 몇 시간 걸린다고?
여섯.
여섯 시간 걸린다는 거는, 자, 기계 A는 한 시간에 얼만큼씩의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섯 시간. 일.
그러니까 기계 A로는 일에 해당하는 일을 여섯 시간 걸려서 할 수 있으니까 어, 한 시간당 육분의 일만큼씩 할 수 있는 거야.
육분의 일.
기계 A로는. 이해돼요, 여기까지? 음. 한 시간당 육분의 일만큼씩 기계 A로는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기계 B로는 똑같이 생각해보면은 기계 B는, B로는 아홉 시간 걸리니까 한 시간당 기계 B를 쓰면은 구분의 일만큼씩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두 종류의 기계를 합해서, 합해서 일곱 대를 사용해가지고 한 시간에 끝나려고 한다. 그러면 A는 최소 몇 대가 필요한지 구하라 그랬으니까 A 기계가 A가 X대 있다 그러면은 B는 자동으로 몇 대?
Y. Y.
Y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합쳐서 몇 대 쓴다고?
칠 마이너스
어. B는 칠 마이너스 X 합쳐서 일곱 대 쓴다 그랬으니까 만약에 일곱 대 중에서 A가 X대 있으면 B는 자동으로 칠 마이너스 X대가 있는 것이고, 그죠? 어, 얘네를 한꺼번에 써서 한 시간에 끝내려고 한대요. 그러면 뭐야? A가 X대 있으면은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얼마?
육분의 일.
육분의 일 X만큼 할 수 있지. A 기계 한 대로 육분의 일만큼씩 할 수 있으니까 X대가 있으면 이만큼 한 시간에. 그 다음에 B 기계는 한 대당 구분의 일, 한 시간에 구분의 일만큼 할 수 있으니까 칠 마이너스 X대가 있으면은 이만큼씩 할 수 있어요. 그죠? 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전체는 이제 이 더한 만큼 일을 할 수 있는데, 그지? 어. 한 시간에 끝내려고 한다. 요게 지금 딱 뭐냐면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거든. 근데 이게 한 시간에 끝내려고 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요 얘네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 기계 X대와 B 기계 칠 마이너스 X대를 가지고, 그죠? 한 시간에 이게 할 수 있는 일의 양인데, 그죠? 요게 얼마 이상이 돼야, 이게, 이게 얼마 이상이 돼야 한 시간 이내로 작업이 끝날까요? 일 이상이 돼야 되는 거죠. 일 이상. 이해돼요? 일 이상. 이렇게 되면 돼요. 그래서 표현이 약간 애매하네. 한 시, 정확히는 한 시간에가 아니라 한 시간에 그러면 딱 한 시간이 걸리게 하고 싶다는 얘기 같지만 그건 아니고 한 시간 이내로. 어, 딱 봐도 부등식 문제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 이제 양변에 얼마를 곱해서? <clears throat> 십팔을 곱해서.
십팔.
유나는 요즘 좋아하는 것 같아. 십팔 나올 때.
열여덟, 열여덟.
<laughs> 나올 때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자, 삼 엑스 더하기 십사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니까요. x가 사 이상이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기계가, A 기계가 최소 몇 대? 네 대는 있어야 돼.
네.
네 대보다 더 많은 것도 괜찮고, 어, 최소 몇 대냐 물어봤을 때 네 대.
네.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오 번.
기억이 안
음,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 이하고 그 다음에 절대값 y 마이너스 오가 이 이하일 때 x 더하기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우리 내가 옛날에 우리 한 적 있잖아 이거. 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 이하가 돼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범위는 어떻게 돼야 돼요? 절대값 씌우기 전의 범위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일보다 네, 작거나 같고. 그죠? 어. 그 다음에 그럼 x의 범위는? x의 범위 알고 싶으면 얼, 얼마씩 더해주면 돼?
삼.
어, 삼씩 더해주면 되니까 이, 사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게 x의 범위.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 그럼 똑같이 y 마이너스 오도 얼마 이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기 때문에 y는 삼 이상 칠 이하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러면 x 더하기 y의 최대값은? 이거의 최대값 십일. 그지? 합 구하는 걸걸 아마? 최소값은 뭐예요? 엑스, 와이가 둘 다 가장 작을 때 더하면 최소가 되겠죠.
오.
그러니까 얼마? 오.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면은 십육 이렇게 나온다.
십육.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세 개. 세 개밖에 안 남았고 십육 번 부등식 <clears throat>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다의 해와 <clears throat> 연립부등식 요거 해가 같을 때 그랬거든요. 근데 자, 이거의 해는 방금 저거랑 똑같아요. 저거랑 똑같아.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clears throat> 절대값 씌워서 오보다 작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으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엑스는 범위가 마이너스 이, 팔 돼서 x의 범위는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사 이렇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그지? 이렇게 이렇게. 네. 요게 얘 해인데 이게 이거 풀었을 때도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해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이거 풀면 이거는 자 A를 모르니까 그냥 A로 논체로 풀어. 이거 풀면 어떻게 이거 풀면 위에 거는 X가 음 A 마이너스 일보다 그렇죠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밑에 거도 그냥 오 어떻게 해서 이항해서 뭘로 나눠주면 이로 나눠주면은 X가 이분의 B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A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는 뭐야? X는 결국 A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분의 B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지. 근데 이게 이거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얼마가 돼?
영.
어, 영이고 요건 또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되니까 B는 얼마겠어?
십삼.
십삼. 그지? 음, 이렇게 A랑 A 더하기 B는 십삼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십구 번 부등식 이거의 해와 이게 항상 같을 때. 자, 이거 위에 거 이거의 해와 이거 해가 같다는 거예요. 그럼 위에 거 먼저 풀어볼까? 우리가 위에 거? 위에 거 경우 몇 가지로 나누어서 어, 세 가지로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냐면 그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을 얼마로 만들어주는?
영.
음, 영으로 만들어주는, 다 기억하고 있잖아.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 마이너스 삼과 이를 기준으로 경계선으로 삼아서 하나, 둘, 셋으로 나누면 되는 거고, 요거를 첫 번째 경우를 식으로 그냥 써보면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어떨 때? 작을 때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때는 절대값 안에 있는 애들이 둘 다 무슨 수 확실하게? 음수이기 때문에 절대값 풀면서 뭘 붙여주면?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고, 붙여서 풀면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예요.
마이너스.
아마 계산하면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해주면 풀어서. 네, 그리고 이 칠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팔보다 작다가 돼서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이런 가정, 요거와 요거의 뭐 반드시 공통 범위를 찾아줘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풀어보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이제 이렇게 표시해놓고 테두리 쳐놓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합쳐야 될 수 있으니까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삼 이상 이 미만일 때, 이때는 얘는 얼마 이상이 되는 거야? 영 이상이 되는 거고 얘는 여전히 음수가 되는 거니까 저거는 <clears throat> x 플러스 삼 그대로 풀고 뒤에 거에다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일을 붙여줘야 돼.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잘 봐. x가 어떻게 돼?
없어.
사라져. 사라지면 그냥 없애지 말고 반드시 영 엑스라고 한번 써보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려요. 영 엑스는 오 넘기면 이보다 작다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어때? x에다 뭘 넣어도 무조건 성립하겠죠.
성,
왜냐면 왼쪽이 무조건 영이 되니까. 영이 되면 이보다 작잖아, 언제나. 그래서 x에다 뭘 넣어도 되니까 그냥 이 범위에, 이 가정 안에 들어있는 모든 x가 다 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자체가 여기 그냥 여기다 칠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가 이 이상일 때는 쟤네가 전부 다 영 이상이 되니까 그냥 절대값을 그냥 풀면 이엑스 플러스 일이 칠보다 작다가 되어서 이엑스는 결국 얼마보다? 육보다, x는 삼보다 작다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공통범위 찾아보면은 x가 이 이상 삼 미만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합칠 수 있죠. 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어지잖아. 마이너스 삼, 이. 그죠? 등호도 여기 있고 이, 삼 이렇게 이어지니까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라는 건 결국은 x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안, 삼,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삼보다만 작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얘 풀었을 때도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죠? 어, 이거 풀어보면 자, 이거 왼쪽 거 얘를 넘길까요? 넘기면 이엑스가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누면 x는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오른쪽 거 풀어보면 얘를 이리로 넘기면 x가 얘를 더 넘겼을 때 비 마이너스 오가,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게 같아야 되니까, 그지? 어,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 a가 얼마? 해가 같으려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음, b는 팔. 네. A. 돼요? 이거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아, 이십 번. 이거 하나 남았다. 이십 번. 이십 번은 뭐지?
안 끝났습니다.
어? 안.
이십 번.
어? 유나, 근데 이거 좀 약간 어려운 것 같은데? 어떻게,
뭐요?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아니, 왜 이래.
음, <laughs> 졸려요.
내 커피까지 줬잖아, 얼굴.
아니, 근데 커피 마시니까 괜찮다.
어, 그지?
뻥치지 마, 기분 탓이야.
아니, 진짜 쌤, 저 한 번도 안 졸았죠?
어, 그 다음에 쉬는
나도 안
봐봐.
시간 지난 다음에 안 졸았어.
졸았어.
유나도 졸진 않았어. 근데 지금 좀 어, 하기 싫은 것 같아. 자, 어?
좋아요.
<laughs> 자, 이거 어떻게 했어요?
안 풀었어.
안 풀었어요?
절대값을
유나야, 너밖에 없어. 너 좀 풀었잖아, 지금. 빨리 어떻게 했는지 한번 소개 좀 해줘봐, 지금.
소개를 해.
응?
사춘기인가 봐.
아니, 아까 한, 한 시간 전까지 괜찮다가 왜 한 시간 만에 사, 사춘기가 와? 어떻게 했어?
그럴 수도 있어.
몰라요.
몰라? 얘도 어쨌든 여기에 절대값이 씌워져 있잖아. 그지? 절대, 아, 그러니까 벗길 건데, 그러니까 바깥쪽에, 그러니까 절대값이 여러 개가 보이니까 이제 한 번에 이거 생각하려고 하면 너무 혼동되니까 가장 바깥쪽에 있는 것부터.
벗겨야죠, 절대.
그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하나에, 얘를 뭐, 이름을 붙이는 거야. 얘를 뭐 A라고 하게 되면 어떤 값이 있을 테니까. 얘가 A라고 하게 되면 그 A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 A라는 거, A라는 애는 범위가 어떻게 돼야 절대값을 얘한테 씌웠을 때 육보다 작아질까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야. 어, 마이너스 육보다 커야 돼. 절대값 씌워서 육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냥 무조건 좋게 해요.
육보다
응?
무조건 좋게 해.
무조건? 왜 무조건이야? 그 나름 이유가, <laughs> 이유가 있는 거지. 그 이유는 우리 옛날에 절대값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잖아. 절대값이 뭐라 그랬어?
부호
절대값, 어? 어, 절대값은 그렇죠. 절대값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부호를 어떻게 해버리는 거야?
없애는
빼버리는 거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기본적인 절대값의 의미는 뭐냐면 원점에서 이 숫자까지의 거리라 그랬죠.
어? 거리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A라는 숫자에서 A의 절대값이라는 거는 A라는 수에서 원점까지의 거리가 육보다 짧아야 된다는 거예요.
육
그럼 우리가 상상을 해봐. 수직선을 이제 머릿속으로 다 떠올려 보면은 원점에서 거리가 딱 육인 애들이 육과 마이너스 육이잖아.
마육
얘보다, 얘네들보다 어때야 돼? 원점하고 가까워야 되니까, 가까워야 되니까 이 A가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지.
육보다는 작아요.
이해돼요?
네.
어, 그래서 얼마 더해주면 돼? <clears throat>
삼
우리는 x를 구해가는 과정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없애줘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삼을 더해주면
더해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요걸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거든요. x의 범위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부등식이라는 게 뭐 그런 거니까. 근데 여기서 자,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기 위해서 무슨 조건이 필요할까요, 따로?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무슨 말이냐면 x에, x에다가 아무 값이나 넣어도 절대값 씌워주는 순간 무조건 얼마 이상이 될 수밖에 없어.
영이
영 이상이 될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영 이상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무조건 크게 돼 있어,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게 요게, 요 왼쪽에 요게 성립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x의 범위가 필요한 게 아니란 얘기야. 아무 값이나 대입해도 무조건 이거보다 크게 돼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왼쪽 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조건이 필요가, 그러니까 뭐 그냥 해가 모든 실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무시하고 이것만 풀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부등식 두 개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성립하니까 이것만 풀면 돼. 그러면 뭐야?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형태로 돌아왔잖아요. 방금 앞에서 두 번 나왔던 거. x 마이너스 일의 범위가 있다면
마이너스 구보다 크고 구보다 작아.
음, 마이너스 구보다 크고 계속 똑같은 거 반복되는 거. 구보다 작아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
십. 음. 네? 어, 이렇게 된다.
마이너스.
자, 이 시험 이제 선생님이 갖고 올 테니까 책은 이제 집어넣고.
가지 마요.
왜?
저는 그죠?
아니, 나 지금
해버려.
그냥 이것도 그냥 같이 해버려.
싫어 싫어. 얘만 보여줄게. 나 바로 자야지. 숙제 많아?
아, 그거는 하지 말라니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번 그 다음 일주일부터 숙제를 조금 봐준다는 거지. 근데 원래 항상 이랬던 것 같아. 방학 끝나고.
아, 씨. 어떡해.
내가 어제 그래서 소금산 근데 그게 오 킬로미터 오늘 어제까지 있는데 그냥 안 샀어.
응. 응.
가, 여기까지 갔는데 아 그럼 오십 분 했는데 그 내가 어제 본 게 없어. 됐어.
왜 안 와? 나 내일 몽블랑 간다. 응? 걔는.
자.
아니, 아니, 아니.